안녕하세요. 전세계에 계신 MoonMay TV 구독자 여러분, 문메이TV의 문입니다. 오늘은 노량진 도매시장에서 제가 처음으로 오로시 작업을 하기 위한 횟감을 구입하려고 왔는데요. 또 어떤 것들도 판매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2층인데 상인분들이 다들 휴가를 가셨네요. 자, 여러분들 저 따라오세요. Follow Moon. 웬 수조에 악어가 있는데 상인분들이 휴가 가시는 동안 이곳 지킴이인가봐요. 새로운 경비업체 크로코다일. 자, 노량진 도매시장에 입성했습니다. 사장님, 오늘 오징어 가격 어떻게 돼요?
오징어 비싸요, 어제보다.
그러면은 5만원 넘겠네요?
최고 비싼 건 6만 원 넘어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선어요. 오로시 뜨는 거 연습하려고 하는데 괜찮은 거 있어요?
청어가 제일 이자카야에서 많이 써요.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청어는 그냥 14,000원 가져가요. 14,000원. 14,000원.
한 상자에 14,000원이요? 그럼 몇 마리 들었어요?
14마리.
아, 진짜요? 아, 어제 월요일날 제가 왔었는데 아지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지가 좀 비싸죠.
아, 아지 더 비싸요?
아지는 한 마리에 오늘 나온 게 3,500원 나왔고 어제는 5,000원 나왔고.
그래. 아, 그래요? 제가 여기 초입이라서 보고, 예, 와도 되죠?
아, 예,
그럼 얘도 그거예요?
걔는 구입감.
아, 얘 뭐가 다른 거예요? 얘는
살 소리가 달라요. 살 단단하고 물렁하고.
그렇게도 구별하는 거예요? 이건 대구예요?
네, 대구.
대구는 가격 어떻게 돼요?
그 대구는 조금 비쌀 건데. 그 대구는 4만 원짜리.
한 마리예요?
아니, 짜게.
아, 한 상자예요? 정어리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정어리가 오늘 23,000원 나왔어요.
23,000원이요? 어제 있던 아지는 다 나갔어요?
아지는 오늘, 예, 다 팔고 오늘은 안 들어요.
아, 그래요?
횟감 찾으신 거예요?
네, 제가 오로시 연습하고 있는데.
아, 연습이요?
네네. 저 성대는 얼마예요?
성대? 저 신대요?
이거 8,000원.
신대 성대라고 그래요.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네. 저 이렇게
저거 오로시하기 좀 어렵던데.
아, 그래요? 그래?
제대로 배우려면은 좀 어려운 것부터 시작하는 게 나아요. 청어.
아, 청어요?
청어가 조금 가시가 많아서.
네네.
근데 하는 방식만 알면은 금방 해요. 한 번에 하면은 가시만 툭 빼지거든요.
네네. 청어는 오늘 가격이 어떻게 돼요?
청어, 엄마 청어 얼마예요?
12,000원.
청어 얼마예요? 12,000원.
한 상자에 12,000원이요?
마리수도 많이 들어있으니까 연습하기 좋을 거예요.
보통은 저렇게 씨알이 큰 거면은 속초 거거든요. 씨알이 작은 거는 이제 남해 거.
저건 저기
근데 저런 거 같은 경우 한 14마리, 15마리 들어가 있어요.
저 옆에서는 뭐 스시용 있고 찜용 있다고 하는데 이건 스시용이에요?
찜용?
예. 네. 구이용?
네, 구이용, 구이용.
구이용. 네, 구이용. 아, 지금 오로시 입문하신 거예요?
이제 연습해 보려고. 네네.
아,
또 숭어로 많이 하죠.
오로시는 많이 해야 돼요. 많이
<laughs> 그래도 한 박스 사려고 왔는데 제가 시세를 잘 몰라서 어제 아지가 막 그렇게 싼 건지 몰라가지고
해야 돼요.
네.
안 사고 월요일날
아니, 그런 거는 싼데 큰 거 있죠? 한 300가마, 400가마 횟감 되는 거는 기본이 하나에 4,000원 벌어요.
그런 광어 이런 거는 어려운 거죠, 처음에 하기에는.
광어요?
네.
광어는 숙련자한테 미리 배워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힘들어요.
아, 그래요?
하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제일 처음에는 뭐 이런 애
이것도 좀 어려운 거고요. 보통은 죽은 거 숭어를 사서 그걸로 연습을 해요.
숭어요?
숭어를. 근데 지금 숭어 가격이 많이 비싸서 그것도 좀 비싸서 좀 하기가 좀 버거울 거예요.
또 죽은 거랑 활어랑 또 오로시 하는 느낌도 다르죠.
가격대가 좀 싼 걸로.
네네.
여기 저기 친구한테 물어보면 알 거예요. 이 친구도 오로시를 잘 하니까.
선어 먼저 해보고 아직 막 이렇게 팔딱팔딱 뛰는 거 잡기가 어려워서. 이거는 뭐예요? 학꽁치예요?
꼬지라고 해요, 꼬지.
꼬지.
꼬지?
정확히 말하면 꼬치.
아, 네네.
예. 꼬치는 원래 좀 싼 편이에요.
아,
예. 꼬치는 좀 싼 편이고.
얼마예요?
지금 뭐 이거 한 15,000원, 2만원 하겠죠.
아, 이건 뭘로 해 먹어요, 사장님?
이거는 회는 아니고 이제 찜, 구이.
아, 얘는 부실이에요?
예.
부시리는
히라스, 히라스.
가격 어떻게 돼요?
이거 한 마리에 15,000원.
아, 막 키로 이런 거 없고 그냥 15,000원이에요?
예, 그냥 15,000원에. 다 횟감만 되는 거예요, 횟감. 살도 튼튼하고 다 단단해서 물은 엄청 좋아.
방어는 뭐, 막,
겨울에는 방어 나오죠. 방어는 좀 똥똥해요, 옆에가.
네네.
부시리는 좀 여름에 나오는데 이렇게 노란 줄 띄고 갸름해. 방어랑 이거랑 히라스랑 거의 구별하기 힘들 거예요. 여름엔 히라스가 나오고 겨울엔 방어고.
저,
방어가 조금 더 똥똥해요, 이렇게. 옆으로.
도미는 어떻게 해요?
도미는 이거 한 마리에 15,000원 똑같네요.
저 활어는 어제 키로에 13,000원 하더라고요.
응.
그 이제 그게, 네네네.
도미가? 예.
돌아가셔서 이제 가격이 그런 거죠?
농어는 오늘 없어요, 사장님?
농어 지금 오늘 보면은 활어들이 전체 키로수 들어온 게 6,000kg인가?
농어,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경매도 이제 곧 끝날 거예요. 물건이 안 들어왔어. 오늘 엄청 없는 거야. 그래서 물건값도 비쌀 거고 물건도 없어.
그러면은 농어는 다음에 사고, 7월이 제철이라 하더라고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왔어?
장어, 이거 장어예요?
요거 붕장어라 같이 없는 거.
붕장어 이거 어떻게 파세요?
아, 10,000원.
한 마리?
키로, 키로.
아, 키로에 10,000원이요?
아, 이게 싼 거야.
그럼 몇 마리가 돼요? 키로에? 1kg에?
아, 키로가 넘는 거 있고, 키로 된 거 있고, 못 된 거 있고.
아, 그러면 가재미는 어제 15,000원인데 이건 얼마예요?
요건 가재미고. 아, 그거는 잔 거. 여기 요거는, 저건 10,000원.
아, 저건 10,000원.
어서 와.
와, 이렇게 엄청 큰 사이즈의 문어도 있네요. 제가 이제 반 바퀴 정도 둘러봤는데 이쪽 끝에는 이렇게 전복 경매가 한창 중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해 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인스타에서 보고 왔는데 그 익산 터미널까지 그 화물도 그 아이스박스로 해서 오나요?
네. 네. 네네.
근데 그 비용이 어떻게 돼요?
보통 2만 원 이 정도 될걸요?
혹시 명함 같은 거 받을 수 있을까요? 퀵비가 비싸죠? 감사합니다.
여기서 터미널까지 가는 비용이랑 터미널에서 가는 비용까지 박스당 2만 원 보시면 돼요.
아,
지금 저희는 이제 여기서 가는 한 박스, 연어 박스 하나 기준으로 기아까지 10,000원씩 터미널까지 가고 거기서 이제 지방 가는 게 10,000원.
네네네.
이거 적자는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38,000원.
사장님 이거 농어예요?
네.
농어는 어떻게 돼요, 가격이?
요거는 화로 죽은 거예요, 화로 죽은 거.
선어요.
선어는 키로에 8,000원씩 하고.
아, 이거 8,000원이에요? 그럼 활어는요?
화로는 18,000원.
18,000원이요?
죽으면 그냥 위쪽, 지하에 있어요.
제가 오로시 뜰 만한 거 연습하려고 하나 사려고 그러는데 농어가 하기 어렵나요?
글쎄. <laughs> 하시는 분에 따라.
얘는 뭐예요?
백조기.
백조기요? 백조기는 얼마예요?
이게 박스에 25,000원.
아, 박스 25,000원이요? 민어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네?
민어?
민어요?
네네.
어떤 거 저거?
네네.
저거 얼마죠?
두 마리에 25,000원이요? 뭘로 평가하는 거예요?
좀 문 거는 어차피 이거 오로시용이잖아요. 연습용 아니에요?
네, 근데 그래도 버리지 않고 먹으려고요.
아, 이거 그래도 좀 무르지 않은 걸로.
횟감으로는 좀 빠지는데, 살짝 빠지는데,
어떤 느낌인지 만져봐도 돼요?
이 정도면은,
아, 저 공부하느라. <laughs> 이게 단단한 거고 얘는 좀 물렁물렁한 거예요?
네, 좀 흐물흐물해서
비슷한데요? 모르겠는데 잘.
이 정도는 괜찮아요. 나중에 이런 거 연습하거나 이럴 때 살아있는 거랑 또 죽어있는 거랑 느낌이 완전 생판 다르거든요. 180도. 그러니까 나중에 숭어 쌀 때 연락 드릴 테니까 한번 연락처 괜찮은데 연락 주시면은 제가 연락 드리거나 할게요.
네네네네. 네, 제가 명함 드리고 갈게요.
아, 네네.
이건 무슨 뭐 바지락이에요?
응.
이건 얼마예요?
할머니 바지락이 얼마일까요? 10,000원이요?
이거 하나에 10,000원이라고요? 싼 거죠, 엄청.
5kg 싼 거죠. 저 23,000원, 24,000원까지 팔았어, 비쌀 때는.
대박.
어저께는 18,000원에 팔았어.
왜 싸요?
아, 어저께보다는 조금 씨알이 짜긴 짠데 다 살아있는 거네. 왜 싸게 나왔나?
멍게는요?
이거 5봉에 10,000원. 한 봉에 2,000원 꼴인데 한 봉씩은 안 팔고.
대박.
오징어는 이거 20,000원.
한 상자요?
예, 예.
20미? 참숭어는 키로에 얼마예요?
오늘 8,000원.
8,000원이요?
응, 키로에. 비싼 거.
비싼 거예요?
비싸죠.
아, 원래 막 2,000원, 3,000원 하나요?
그거는 옛날 얘기, 십몇 년 전 얘기.
아, 500원 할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막 200원, 300원 냈죠. 응, 그거는 옛날 얘기예요. 진짜 십몇 년 전 얘기. 15년 전?
전 지금 비싼 편이에요.
지금 그래도 싸게 나올 때는 한 6,500원? 그게 좀 싼 편이고.
아, 그럼 좀 쌀 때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네, 가끔, 제가 근데 그 평균이 한 요 정도예요. 7,000원에서 8,000원? 진짜 비쌀 때는 저번 주 계속 한 3일 연속 10,000원 나왔어, 10,000원. 경매가가 9,000원, 10,000원 나왔어. 네, 차라리 이게 한 2kg 되는데 10,000원이면은 저 방어 한 마리 해가지고 25,000원, 제가 4kg 나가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청어 한 박스하고 바지락 한 봉지 구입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청어를 오로시하는 첫 저의 오로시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 또 만나요.